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입니다. 자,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이 시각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오후 십칠 시 십칠 분입니다. 자, 목소리가 좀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목소리가 좀 감기가 좀 있어서 지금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는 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서 지금 비트코인 같은 방향에서 지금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많이 힘드실 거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관점 명확하게 풀이해드리고 알트코인들도 몇 개 짚고 넘어갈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음, 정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 보면 하락이 나오고 있죠. 지금 보면 이 상승 추세선이 깨졌어요. 그쵸? 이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선이 깨졌다라는 건 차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본다 한들 아실 수 있어요. 그쵸? 보이잖아요. 이 지점이 타고 올라가다가 깨지고 나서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과연 끝나고 나락을 가기 위한 무빙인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하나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나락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십팔 케이 저점이 잡힌 게 맞고요. 여기가 깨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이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지지받은 구간이 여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나면서 폭락이 터졌던 자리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정도 차트가 미친 듯이 빠졌지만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급반등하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죠. 근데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살아나지가 않았어요. 왜겠어요? 여기서 너무 많은 악재들이 껴져 있었죠. 전쟁 이슈로 빠졌고 마운트곡스 악재와 김치코인 상폐 이슈까지 이렇게 많은 악재들이 이렇게 겹치면서 차트가 칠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등을 했지만 금리가 동결이 나오면서 또 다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차트가 쏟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하락이 그냥 잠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생각보다 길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매수 심리가 박살이 날 수밖에 없어요. 힘든 장인데 지금 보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희망찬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조정 이제 끝물 거의 끝났습니다. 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 보면 여기가 폭락했던 지점이 지금 보면 여기랑 이 지점이랑 너무 동일해요. 여기서 잘 보이시죠? 차트가 ending diagonal처럼 만들어 놓고 반등할 때서 반등 못하니까 반등 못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러면서 폭락 나와버렸죠. 얘가 깨지면서. 근데 지금 보면 여기 내려왔던 패턴이랑 여기 내려왔던 패턴이랑 너무 동일해요. 근데 저는 생각을 했던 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자, 여기 삼십 분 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면 여기서도 이 매물대를 찾아야 되는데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매물대가 보여요. 그쵸? 자, 어디서 지지를 받았는지 체크를 해보자고요. 자, 이 지점에서 체크 받았죠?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 받았죠? 뚫리는 척 했지만 바로 탈피를 하면서 올라와서 여기서 또 지지 받았어요. 그쵸? 어디서 지지 받았어요? 여기서 지지 받았고, 여기서도 지지 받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divergence가 들어오면서 여기서 반등을 했지만 실패를 하고 또 여기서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폭락이 나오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전 여기가 깨졌었을 때, 여기가 깨졌었을 때 실시간 선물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숏도 진입을 했는데 약수익으로 그냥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폭락을 해야 될 위치였거든요. 이 기간적으로 기간이 꽤 길었던 매물대예요. 거의 이십사 일, 한 달 동안 쌓았던 매물대 지점인데 여기가 뚫리면서 폭락이 나올 줄 알았는데 폭락이 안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관점이 어떤 그림이냐면 잘 보세요. 여기가 일단 ending diagonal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엔딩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leading diagonal로 보여요. 이게 뭔 얘기냐면 엔딩은 파동의 끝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ending diagonal이 나오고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 자, 엔딩 보여드릴게요. 엔딩. 좀 큰 시간에서 나-, 엔딩 나왔던 곳이 어디냐면 좀 명확한 데가 이 자리예요. 이천이십 년 상승장. 이 자리 이십일 년도 이십, 이십일 시즌 마지막 ending diagonal 나오면서 폭락했던 자리. 이 지점. 이 지점이 ending diagonal이 나왔던 지점이거든요. 여기가 다섯 번의 진동 파동 후에 차트가 끝나고 폭락이 나왔죠. 근데 leading diagonal은 뭔 얘기냐면 파동의 시작에서 나오는 거예요. 파동의 시작. 뭔 얘기냐면 하락 파동이 아직 끝나진 않았다. 잘 보세요. 여기서 지금 진짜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이 조정보다 확실히 기간적으로 됐던 가격적이 됐던 만족을 했어요. 일단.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관점이 어떤 거냐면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를 열어놔야 돼요. 한 방향만 보면 안 됩니다. 하나만 보는 거는 내가 이렇게 무조건 되길 원해야지 하는 게 비는 거고, 이게 아니라 관점이 두 가지가 보여요. 지금 보면 사십팔 케이가 저점이라는 저는 확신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매물대가 보인단 말이죠. 여기 오십삼 케이 매물대. 잘 보세요. 이 지점. 여기. 뭔 얘기냐면 지금 반등을 하는 게 진짜 반등이 아닌 아마 무빙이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예요. 반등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재차 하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쯤이 되면 뭐냐면 이때가 금리 발표예요. 금리 발표. 이런 무빙이 나온다라고 하면 차트가 이제 금리 발표 전에 쭉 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파동, 하락 파동을 완성을 시키고 여기서부터 진짜 상승이 날아가는 그림.
이번 달 구월 달 금리 인하될 확률이 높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여기가 올라가면서 금리 발표 전에 신고점 갱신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봤었어요. 여기서 이런 divergence 먹고 꺾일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이 매물대를 뚫으면서. 근데 이건 분석이 틀린 거고, 여기서 이런 하락이 나와버렸죠. 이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긴 매물대를 뚫어놓고 이 약반등하고 빠지는 패턴을, 근데 다시 돌아간다고 한들 저는 똑같이 생각을 할 거예요. 왜냐면 기준이 없으면, 자기만의 기준이 없으면 매매를 어떻게 성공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분석도 분석이고, 그리고 확률적으로 분석을 생각하는 시나리오도 당연히 좋은 분석이 나와야 이제 매매도 잘 되는 게 맞겠죠. 근데 지금 다시 돌아간다고 한들 전 이 자리가 절대 폭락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임펄스 형태가 너무 명확하게 나왔는데 여기서 조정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맞지, 여기서 이런 폭락 나올 거라고 불규칙의 베팅을 한다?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여기를 이렇게 러닝 플랫으로 보고 날아갈 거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더라고요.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렇게 한 파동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불규칙 파동으로 본 건데, 근데 저는 이렇게 다시 돌아간다 한들 이렇게 불규칙으로 안 볼 것 같아요. 오히려 정배 배팅하는 게 맞지. 그러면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아마 이런 채널 형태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채널식으로 차트가 내려와 줄 건데, 그러면 이 채널에 맞춰서 보면 차트가 완성이 되는 이 하락 파동에 맞춰서 이 자리가 마지막 진짜 들어갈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최고의 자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자리요. 여기가 오십사, 오십삼 부근입니다. 그리고 현물 가지신 분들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기간적으로 충분히 조정을 줬죠. 팔 일 정도. 여기도 한 팔 일 정도 돼요. 가격도 여기가 더 길어요. 여기 조정보다. 그러면 이 조정을 마쳤으니 여기서부터 불반등을 해서 올라가는 건데, 그러면 시간봉 divergence가 이게 걸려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롱을 왜 안 받았냐 그러면 이 매, 매물대 그 패턴보다 divergence보다 중요한 게 매물대예요. 매물대. 이 매물대가 빠지는 걸 보면서 여기서 롱을 받는다? 이거 여기서 롱 받고 죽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계속 롱 치다가 죽는 거예요. 이 하락 두들겨 맞고. 저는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가 더 중요하다라는 건 반등할 곳에서 반등을 못 했잖아요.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반등할 곳에서 반등을 못 해버리니까 차트가 이렇게 박살나 버렸잖아요. 그 매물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단. 근데 지금 일단 차트가 반등을 한 걸 보니 이거는 leading diagonal이든 ending diagonal이든 어찌됐던 이 하락 파동은 종결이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 큰 그림으로 봤었을 때는 여기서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현물 가진 입장에서는 최고예요. 근데 알트코인들을 보면 아직 하락이 안 끝났다는 게 보여요. 자, 시바이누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시바이누 지금 금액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가 저점이 빠져 있죠. 그쵸? 그럼 보면 알에스아이 어때요? 상승 divergence, 일봉상 상승 divergence가 걸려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자빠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ending diagonal이 나오는 거거든요. Ending diagonal. 여기 저점을 한 번 더 깨잖아요. 그럼 이렇게 일봉상 더블 divergence가 걸려요. 그리고 나서 추세 전환이 된다는 건데, 이 일봉상 divergence 더블 divergence를 걸면서 올라갔던 제일 대표적인 얘 코인 하나 보여드릴게요. 질리카라는 코인이에요. 이 자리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이때가 언제였냐면 질리카가 이십이 년도에 오백 퍼센트 상승했었을 때였거든요. 여기 잘 보세요. 금액 빠져있죠. 금액 저점 빠져있는 거 확인될 거예요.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아주 명확히 걸려있어요. 그리고 나서 웨지 패턴까지 만들어주면서 여기 잘 보세요. 이 시바이누랑 전체적으로 그림이 제일 비슷했던 코인 갖고 온 거예요. 보시면 이 매물대에서 뚫으면서 슈팅 나왔던 구간이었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웨지 패턴 만들면서 일봉상 상승 divergence 걸면서 미친 듯한 슈팅이 나왔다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자리도 똑같을 거예요. 잘 보시면 시바이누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도 마찬가지다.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지지를 받을 만한 긴 매물대, 긴 시간 동안 횡보를 하고 슈팅 나왔던 데가 뚫리면서 나락이 갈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비합리적입니다. 여기서 조정이 내려온다 한들 여기서 일봉상 상승 divergence 걸리면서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올라가는 게 매우 바람직한 배팅이에요. 그러면 얘만 그런 걸까? 시바이누 하나만 그런 걸까요? 절대 아니죠. 전체적으로 그런 코인들이 많아요. 이 아비트럼도 마찬가지고. 아비트럼은 좀 예시가 다르긴 해요. 그래도 이 친구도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divergence가 걸리면서 웨지 패턴 얘도 완성이 된다. 더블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 아비트럼뿐만이 아니라 에이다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 그림이 다 똑같아요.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오면 ending diagonal 완성이거든요. 얘도 아마 금리인하 시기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이 대폭등장이 진짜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도는 절대로 절대로 하락장이 아닌 미친 상승 전에 마지막 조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 기회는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아, 기다렸다가 여기서 사면 될 걸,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어차피 시간 지나서 알트코인들이랑 비트코인들이랑 이 갭을 메우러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거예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여기서 샀든 여기서 샀든 여기서 샀든 그게 그거라고. 오히려 여기서 시장을 떠나는 게 진짜 진짜 정말 후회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여기서 바로 올라갈 것 같지가 않은 게 지금 일단 이 기간적으로 조정이 어, 이 조정보단 크지만 이 한 사이클에 대한 조정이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제가 봤을 땐 매우 비합리적이에요. 한 번 더 내려오는 게 훨씬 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가 완성이 되고 올라가는 게 이게 훨씬 합리적일 것 같아요. 이 그림을 잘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지 드릴 게 있어요. 아, 그리고 구월달 댓글 이벤트 같은 경우에서도 예, 천 유에스디 정확히 지급 매니저님 통해서 드렸고요. 그리고 오백 달러 같은 경우에서 그냥 댓글 잘 써주신 분들 중에서 한 분 뽑아가지고 보내드렸었는데, 그거 말고 조금 큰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자, 어떤 거냐면 상금, 자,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상금은 하나하나 천삼백만 원 정도. 천삼백만 원보다 조금 더 크죠. 만 달러로 할 거니까 만 달러가 환율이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천삼백사십만 원 정도 되네요. 천삼백사십만 원 정도 이제 이벤트를 할 건데, 자, 어떤 이벤트냐? 자, 보면 정다운 트레이딩 채널 있어요. 트레이, 트레이딩 정다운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서 이벤트를 할 거예요. 자, 어떤 이벤트냐면 어, 자세한 이벤트 참조는 여기 링크 보시면 정다운 매니저님 문의라고 있어요. 여기 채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여기 보시면 매니저님 문의를 통해서 물어보시면 되는데, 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이제 대회가, 대회를 열려고 해요. 자, 대회 어떤 걸 열 거냐? 트레이딩 대회죠. 자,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한 달 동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 수익률 대회예요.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금 X, 수익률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매매를 해서 제일 많은 수익률을 가지신 분한테 일 등한테 사천 달러, 이 등 천 달러, 삼 등 천 달러, 그리고 사 등부터 십 등까지 오백 유에스디티 이렇게 나눠드릴 거예요. 사천 달러면은 금액이 얼마냐? 일 등 하신 분이 얼마 가져가는 거냐면 오백삼십육만 원. 음, 오백삼십육만 원 상금 타가시는 거예요. 천 달러면 백삼십만 원. 나머지 분들은 육십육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금을, 그러니까 수익률 대회를 할 거고요. 그리고 참가금이 있습니다. 오백 유에스디티예요. 그 자세한 사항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매니저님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따로 공지를 드릴게요. 하실 분들 하시면 돼요. 어떻게 참가해야 하는지, 사용 방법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참가를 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매달 이 금액보다 늘렸으면 늘렸지 줄이진 않을 겁니다. 지금은 만 달러지만 추후 한 오만 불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오만 달러. 그러니까 한 육천만 원 정도 상금 걸고 대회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하는 게 있어서 한 달이라는 시간을 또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그냥 한번 선물 대회죠. 근데 이제 레버리지를 그냥 이빠이 땡겨서 그냥 한 번만 수익 딱 본 다음에 수익 끝! 이게 아니라 정말 저 레버리지 열 배 미만으로 이제 탑을 쌓는 거죠. 탑을 쌓아서 공든탑 쌓은 다음에 한 달 뒤에 이 수익률을 제일 잘 쌓은 사람한테 이 수익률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 실력 쌓으면서 공부하시면서, 당연히 공부가 필요하겠죠. 공부하시면서 여기 안에서 우승하시면 일 등 상금 가져가시는 거고, 가져가시고, 그리고 추후 오만 불에서 많게는 십만 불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렇게 대회 상금을 좀 그렇게 지금 지원을 해두면서 진행을 할 생각인 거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는 방법 잘 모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정다운 트레이딩을 통해서 여기 구독자 여기 들어오셔서 정다운 트레이딩 유튜브 치시면 있거든요. 여기 쳐서 정다운 매니저님에게 문의 주시면 답변 주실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도 이렇게 마치고 오늘 분석 보시고 진짜 많이 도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월달 같은 경우에서 제가 봤을 때 안 끝났습니다. 이거 폭락이 아니고 상승전 마지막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지금 여기서 바로 반등을 한다고 한들 일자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한 번 더 내려와 주는 게 훨씬 합리적이다. 그리고 나서 진짜 반등이 시작이 될 거다. 어디까지 갈지 제가 최소 팔십오 케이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왜 그렇게 보는지도 말씀을 드렸고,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로그 차트로 봤을 때 로그가 조금 큰 시간 볼 때 잘 맞아요. 보시면 여기 오파동 가는 파동 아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저점 대비 비트코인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하는 거고, 근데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나락을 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조정이 나와도 연장돼서 올라갈 확률이 훨씬 더 높게 봅니다. 여기 조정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 자리에서는 익절을 한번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상승전 마지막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비트코인들 유튜버분들 보면 뭐 나락 간다, 비트코인 끝났다, 사십팔 케이 깨지고 하나 육천만 원 간다, 하나 사천 간다, 이렇게 공포 심리로 썸네일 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너무 현혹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무조건 맞다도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사십팔 케이가 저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칠십사 케이가 고점이 아닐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 그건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추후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듣기 좋은 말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보이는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음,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서 다 익절로 수익이 끝나시게 된다고 하면 축하드릴 일이죠. 축하드릴 일이에요. 정말 고생하셨을 것, 고생하셨다라고 웃으면서 할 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